안녕하세요, 코인스낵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어, 비트코인 ETF 승인날 어, 이더리움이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어, 바이낸스 해외 이더리움 차트를 보면서 업비트 이더리움을 단타친 영상입니다. 어, 거래소와 거래소 간의 거래량으로 거래가, 거래량의 차이로 인해서 어, 한쪽으로 몰리면서 어, 같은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시간차를 보여주면서 어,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바이낸스 차트를 보면서 업비트 이더리움을 매매를 했습니다. 어, 이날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을 냈고요. 한번 매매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차트가 해외 이더리움 차트고요. 오른쪽 차트가 업비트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어, 왼쪽 해외 이더리움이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급등하는 모습을 보고 바로 이더리움을, 업비트 이더리움을 따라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바로 매수를 했죠. 매수를 하고 나서 이제 해외 이더리움이 다시 윗꼬리를 말지 않을, 않나, 그리고 업비트 이더리움이 과도하게 매도가 나오지 않나 계속해서 확인을 해줍니다. 어, 업비트 이더리움이 이더리, 해외 이더리움을 잘 따라가는지 중점적으로 보고, 또 호가창에서 매도세가 나오지 않는지, 또 매도벽이 갑자기 세워지지 않는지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해외 이더리움은 장대 양봉을 만들고 있죠. 네, 업비트 이더리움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어, 해외 쪽 이더리움에서 다시 양봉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양봉을 만들어주고 양봉을, 만, 양봉을 만들어 주는데 업비트도 따라가 줘야 됩니다. 오십오만 원, 업비트 오십오만 원 돌파해줬고, 계속해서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어, 이더리 해외 쪽도 계속해서 양봉을 뽑아주고 있는데 업비트도 만들어줘야 됩니다. 양봉을 계속해서 뽑아줘야 됩니다. 업비트는 살짝씩 막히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해외 쪽은 잘 가는데 업비트는 막힌다. 여기서 해외가 음봉이 나오면 업비트에서 매도세가 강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도 준비를 하고 바로 지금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외 이더리움 차트를 보고 업비트 이더리움을 매매한 영상이었습니다. 어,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그런 매매입니다. 이렇게 커플링 매매는 일 등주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이 등주가 올라갈 걸 알고 매수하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높고 초보자분들도 조금만 연습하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매매입니다. 어, 네이버 카페의 커플링 매매에 대한 저의 노하우를 무료로 풀었으니까요. 어, 카페 가입하셔서 무료로 배우실 수 있습니다. 많이 배우러 오세요.